대전 시민 여러분, 대전 시민 여러분, 인사드립니다. 이재명입니다. 존경하는 대전 시민 여러분, 정치는 누구를 위해 무엇 때문에 하는 것입니까? 정치는 본질적으로 국민이 하는 것이고, 정치인들이란 국민이 맡긴 권한으로 국민이 원하는 바를, 국민이 명하는 바를 대신하는 일꾼이다. 맞습니까, 여러분? 대전에서 가장 준비되고 대전 시민을 위해서 가장 충직하게 유능하게 일해왔고 앞으로 일할 사람 누구입니까? 잘 못 들었습니다. 누구입니까? 그렇습니다. 대전을 대한민국의 중심으로 만들어가고 있고, 허태정 후보, 준비된 후보, 일할 능력이 있고 실적으로 증명된 후보 허태정 응원합니다, 여러분.